안녕하세요. 현대로템 주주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과 현재 현대로템 최근에 주가에 대한 조정이 있었지만 전 저점 16만 5천원 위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며 주가에 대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고점 25만원을 돌파해주게 되었을 때 목표가를 충분히 35만원까지 여러분들이 끌고 가셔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첫 번째, 현재 현대로템 우주항공 사업으로 신사업에 대한 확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스페이스X에 대한 상장과 함께 테마를 충분히 만들며 매수세가 크게 들어와 줄 수 있는 재료 역시 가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단순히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현대로템 실적에 대한 상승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더욱이 이 방산뿐만 아닌 기존의 매출을 굉장히 크게 냈었던 철도 사업 역시 현재 작년 말부터 해서 실적이 가파르게 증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방산과 함께 철도 사업에 대한 매출 성장, 이를 통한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갈 수 있는 실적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앞으로 이 항공우주 신사업에 대한 확장을 통해 장기적인 성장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현재의 고점을 뚫어주게 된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35만원까지 여유있게 끌고 갈 수 있는 상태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현재 이 베트남에 100조가 넘는 금액이 투입되는 역대급 철도 사업에 대한 수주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고, 현재 100조라는 막대한 금액이 들어가는 프로젝트인 만큼 단기적인 재료가 아닌 장기적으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가져올 수 있는 핵심적인 재료라고 보셔야겠죠. 그리고 이 베트남뿐만 아니죠. 현재 이 미국 뉴욕 시장에 대한 수주 역시 굉장히 힘을 내고 있는 상태인데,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 내용을 밑으로 내려보시게 된다면 현재 이번 수주 역시 수조 원대에 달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크게 보여줄 수 있는 재료, 철도 사업을 토대로 현재의 추가적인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고 현재의 재료들을 확정짓게 되었을 때 주가에 대한 급등 역시 충분히 가능한 재료라고 보셔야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현대로템, 앞으로 이 방산과 함께 철도, 그리고 이 항공우주로 신사업에 대한 확장이라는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실적이 받쳐주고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인 성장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주가가 고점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이긴 하나 본격적으로 지금 이 고점 25만원을 돌파해주게 되었을 땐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35만원까지 충분히 여유있게 가져갈 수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되고요. 다만 그동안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부분도 있겠죠. 현재 주가에 대한 반등이 크게 나오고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직전 고점, 여기 특히 22만 5천원이라는 매물들이 굉장히 많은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으며 현재의 매물들에 대한 소화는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현재의 단기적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건데, 실제로 오늘자의 주가에 대한 윗꼬리를 달며 조정을 받고 있을 때도 현재의 기관계에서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고요. 최근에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할 때 역시 개인들은 매도를 하고 있고 외국인과 함께 기관들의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와주고 있죠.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는 이유는 당연히 앞으로 이 추가적인 반등을 바라보며 현대로템에 대한 모멘텀이 굉장히 강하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이라고 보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주가에 대한 단기적인 조정에 절대 겁낼 필요 없이 오히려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더라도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모아갈 수 있는 기회로 삼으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겠죠. 여러분들과 함께 현재 600분이 넘게 계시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현재 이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 여러분들이 현대로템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여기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2025년 12월 5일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 매수가와 함께 손절가 그리고 이 목표가까지 현재 주가에 대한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전저점 16만 5천원 위에서 이틀간 양봉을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눌림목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점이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대신 1차적인 목표가를 22만 5천원까지 현재의 매물들이 많은 가격대까지 바라본다고도 이야기를 드렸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2025년 12월 22일 역시 최근에 지수에 대한 반등과 함께 주가에 대한 강한 상승들을 보여주고 있지만 지수 역시 결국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고, 지수에 대한 조정이 나오게 되었을 때 지수 방어 섹터인 방산 섹터로 수급들이 들어오며 현재의 관련주들, 특히 저점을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한화시스템, LG넥스원, 그리고 이 현대로템까지는 여러분들이 지금도 충분히 여유있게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다고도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이 현대로템뿐만 아니죠. 충분히 호재와 함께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모아갈 수 있는 종목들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 현재 이 한화시스템 역시 최근에 주가에 대한 강한 반등을 보여주며 신고가를 만들고 있죠. 이뿐만 아니라 LG넥스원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12월 12일 주가가 이 저점을 찍으며 단기 이평선들을 뚫어줄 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눌림목 매수가 충분히 가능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현재 이 영상뿐만 아닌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 없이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기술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비중을 줄인 뒤에 다시 한번 눌림목 저점에서부터 모아갈 수 있는 가격까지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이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입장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매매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섹터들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두었는데 앞으로 이 AI와 함께 반도체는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특히 2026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로봇 산업에 대한 확대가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주가에 대한 급등들을 보여줄 수 있는 섹터이고요. AI와 함께 로봇, 이 산업들에 대한 확대가 되었을 때 가장 크게 수요가 증가하는 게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는 원전과 함께 에너지 섹터, 현재 이 지수에 대한 동행 섹터는 이렇게 크게 세 섹터 여러분들이 함께 보셔야겠죠. 그리고 이 지수에 대한 조정을 받더라도 앞으로 이 조선과 함께 방산, 특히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에는 주가에 대한 반등을 개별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이 네 가지 섹터는 크게 묶어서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는 섹터, 항상 지켜보셔야 되는 섹터이고요. 특히 이 중에 여러분들이 로봇 섹터의 핵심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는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둔 대박주가 있죠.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로봇 핵심 부품을 국산화에 유일하게 성공했기 때문에 이를 통해 이 삼성과 함께 현대의 독점적인 공급을 계약했고요. 실적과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핵심적인 재료와 함께 현재의 저점 대비 주가에 대한 반등을 통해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이 차트를 로보로보 차트와 비교를 해보시게 된다면 주가에 대한 저점에서부터 매수세와 함께 반등 이후 박스권을 그리며 매집이 이루어진 뒤에 본격적으로 현재 이 박스권 저항 라인을 돌파하며 반등을 했을 때 저점 대비 150%가 넘는 수익을 줄 만큼 급등을 보여주었죠. 그리고 현재의 종목, 현재의 로보로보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물량들을 매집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현재가 만원대 초반 대비 목표가를 4만원까지 충분히 대세 상승을 끌고 갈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핵심적인 재료들과 함께 대량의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외국인들 역시 함께 매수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공매도 잔량은 0.2% 미만 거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기 이전 저점에서 매수 이후 박스권 상단 라인까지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최소한 60%의 목표가를, 그리고 이 박스권을 돌파했을 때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한다. 이땐 공매도 잔량이 없는 만큼 주가에 대한 급등을 만들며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4만원까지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올해 현재 이 로봇 섹터에 대한 핵심적인 재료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대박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분들에겐 100% 무료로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닌 여러분들이 여기 현재 이 500분이 넘게 계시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제가 이 텔레그램에서 실시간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죠. 여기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2025년 7월 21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역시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았지만 결국 삼성의 인수가 되었고 삼성 역시 로봇 섹터에 대한 투자가 막대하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고점, 직전 고점에 대한 돌파와 함께 목표가를 50만원까지 바라볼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7월 27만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였던 50만원까지 2차 목표가까지 80%가 넘는 수익을 가져다 드렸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가에 대한 급등을 보여주었던 SPG 역시 주가가 이 저점 바닥에 있을 때 이야기 드리지 못했지만 매수세가 들어온 뒤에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이때 여러분들에게 매수 이후 10만원까지 목표가를 바라보며 주가에 대한 대응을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죠. 날짜를 보시면 11월 25일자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이야기를 드렸고 여유있게 46,000원 이하 매수가 가능했죠. 그리고 현재 1차 목표가였던 7만원에 대한 도달 이후 10만원을 도달하지 못한 상태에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 조정을 받았을 때 다시 한번 주가가 이 7만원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눌림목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통방을 통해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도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에 대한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대박과 함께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도 함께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 저와 함께 대응을 이어가시면서 현재 이 지수에 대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시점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끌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